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고린도후서 11장 보겠습니다. 11장 2절 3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짧으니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라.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예, 오늘은 결혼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즘 그 결혼의 모습을 보면 참 그 가정의 형태가 많이 이렇게 변화하는 것처럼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는 부부간의 그런 모습들도 참 많이 변하는 것 같습니다. 성경의 말씀에 나타나고 있는 결혼의 참된 의미가 참 많이 희석돼 있고, 그리고 그 의미를 찾고 있는 가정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은 것이 요즘 세대의 가정인 것 같습니다. 나는 나의 결혼 생활을 통해서 정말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주제를 삼아봤습니다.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사회적인 그런 그 공인 하에서 정식으로 이제 부부가 관계를 맺는 것을 이제 결혼이라고 합니다. 두 사람의 그 남자와 여자가 부모의 품을 떠나서 독립된 개체로서 연합해서 한 몸을 이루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결혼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에서 창세기 1장과 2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특히 2장에서 하나님께서 결혼을 구체적으로 이제 언급을 하시면서 결혼 제도를 제정을 하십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어다. 그런즉 이제 마태복음에서도 19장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제 둘이 아니고 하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고 한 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독립된 인격체죠, 그죠? 한 남자의 독립된 인격체와 한 여자의 독립된 인격체가 이제 부모를 떠나서 하나를 이룰 때 이제 하나님 완전한 그 형상을 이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그 남자를 통해서 이제 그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돕는 배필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그 나라가 이제 구체적으로 실현되고 있는 모습들을 이제 가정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창세기 2장 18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그 얘기 하시잖아요, 그죠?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이제 좋지 못한 것을 이제 말씀하시면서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그러면서 하나님의 시각으로서는 이제 혼자 있는 것은 이게 하나님의 영광의 완전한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혼은 이제 서약이죠, 그죠? 하나님 앞에서 이제 서약인데 그 남자와 여자가 이제 그의 의무와 책임을 순전히 지켜나갈 것을 이제 맹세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두 사람이 완성해 나가는 그것이 바로 결혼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아담을 만드시고 이제 하와에게 필요한 배필을 만드셨을 때, 아담에게 필요한 배필을 만드셨을 때 하와를 이제 갈비뼈를 취하셨죠, 그죠? 하와를 만들었을 때, 창조했을 때 몇 명을 창조하셨나요? 네. 그죠? 한 명을 창조했죠, 그죠? 하나님께서 일부 일처제가 분명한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아담에게 한 명으로 부족하다고 그렇게 생각이 됐으면 아마 하와를 원투로 이렇게 만들었지 않았나. 예. 그래서 근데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하와를 이제 한 명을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고린도전서 7장에 보면은 그 얘기가 있죠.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남편은 안 매여 있나요? 예, 남편도 아내에게 매여 있죠. 그죠? 근데 서로 매여 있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이 바로 결혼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결혼은 이제 육체적인 결혼뿐만 아니라 영원하고 완전한 관계를 이루는 것이 바로 결혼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른 사람이 모두 다 배제되고 두 사람만이 두 인격이 전인격적으로 만나는 것들, 이 결합을 바로 결혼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의 이 결합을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짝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결코 나눌 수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결혼을 적극적으로 이제 장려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혼자가 됐던 룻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맺어주신 그 짝이 누구였죠? 보아스였죠, 그죠? <laughs> 그런 것들과 이제 다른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결혼을 굉장히 장려하고 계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서는 공동체의 성적인 이 부도덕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경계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에 보면 이제 그 4장 3절과 5절에 성적인 부도덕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일부 언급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것도 6절에 이제 잘 보게 되면 어떤 모습이 있냐면 공동체 내에서의 그런 성적인 부도덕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성적인 죄가 교회 공동체를 파괴하고 주님에 의해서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이제 데살로니가전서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그리스 문화는 많이 그 다른 성적 파트너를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런 문화에 살고 있었죠. 그것은 그 당시의 문화였는데 지금의 문화하고 별 다를 게 없습니다. 이것을 성경은 얘기하기를 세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 가치체계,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 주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계시죠. 히브리서 13장에 보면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말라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판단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결혼의 대상자가 아닌 사람은 누가일까요? 첫 번째 결혼 대상자가 아닌 사람, 네, 불신자가 되겠죠, 그죠? 두 번째는 어떤가요? 우상 숭배자. 이 두 가지는 결혼 대상자가 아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그 아들 이삭의 배우자를 이제 구하려고 했을 때 종을 불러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당시에 여호와 하나님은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많은 신들 중에 한 분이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에게 그 하나님은 유일신이었고 분명하게 구분되어 있는 하나님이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하나님과 땅의 하나님이라는 이런 표현들을 쓰게 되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께 이제 맹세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배우자는 이 땅에서 구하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결연의 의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출애굽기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죠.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 섬기고 있는 신들이 이제 음란하게 배우자를 그렇게 할 것을 경고하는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고를 무시하고 결혼했던 그 한 사람이 있었죠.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대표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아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아합은 이제 누구하고 결혼했나요? 예, 저기 그 시돈 사람 왕인 그 옛 바알의 딸인 이세벨과 결혼함을 통해서 바알을 섬겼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남유다의 멸망이 이 사람을 통해서 상당히 촉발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느헤미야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나요? 느헤미야는 이제 너희의 딸들을 그 땅에 있는 밖에 있는 이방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들들을 너희를 위해서 거기에 있는 그 지역에 있는 딸들을 또한 데려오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얘기하기를 누굴 얘기를 들었냐면 솔로몬을 얘기를 들었어요. 예, 굉장히 위대한 왕인데도 불구하고 솔로몬을 통해서 이제 우상 숭배가 어떻게 시작됐는가 하는 것을 이제 얘기를 하면서 느헤미야는 뭘 봤죠?
유다의 멸망을 이제 그 조상들의 죄로 말미암아서 그 성벽이 해파되고 성전이 완전히 무너진 것을 이제 봤잖아요, 그죠? 그것이 이제 시작이 어디로부터 시작이 됐다고 얘기를 된 것으로 이제 보고 있냐면 솔로몬의 그 결혼 문제로 시작됐다, 이렇게 그게 시작이 거기로부터 시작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경고를 하게 되죠. 자, 신약 성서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나요? 결혼에 대해서 이제 흑인과 결혼하는 것을 허용하고 있나요? 예. 백인과 결혼하는 걸 허용하고 있죠. 그죠? 예. 근데 유일하게 결혼하지 말라고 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흑인이나 아니면 백인이든 상관없이 누구하고 결혼하지 말라 그랬나요? 믿지 않는 자하고 결혼하지 말라 그랬어요. 흑인이든 백인이든 형제 자매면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제한을 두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믿지 않는 자와 결혼하는 것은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구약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결혼을 통해서 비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서를 통해서 보면 이는 너희를 지으신 이 곧 내 남편이시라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이사야를 통해서 너와 나의 관계가 이런 관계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나요? 나는 너희 남편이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호세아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나요? 내가 네게 장가를 들어서 영원히 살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이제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예수님은 내가 너희들의 신랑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신랑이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같이 있는데 금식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이 이제 믿는 자들의 신랑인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마태복음 25장에 얘기를 했을 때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는데 그 신랑이로다 하면서 그 얘기가 나오죠. 그죠? 그 신랑이 이제 같이 있었지만 어떻게 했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3일 만에 이제 부활하셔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하늘로 승천하셨어요. 그 신랑이 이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어떤 자세로 신랑을 맞이해야 될까요?
자, 신약의 백성인 성도는 신부로 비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금방 읽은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 정결한 처녀와 그리고 아버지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결한 처녀는 이제 믿는 자들이겠죠, 그죠? 근데 사도 바울이 이 아버지의 역할을 이제 자처하고 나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구약의 정서에서 보면 이 아버지는 어떻게 보면 이제 중매자의 역할을 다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부 아버지는 이제 딸이 신부가 이제 약혼을, 이제 신랑과 약혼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결혼식이 있어서 첫날 밤에 들어가기 전까지 그 신부의 순결성을 지켜주는 것이 이 아버지의 역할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유대인들이 그 의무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믿는 성도들에 대해서 그런 의무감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신랑이 오기 전까지, 결혼식이 있을 때까지 어떻게 되었습니까? 금방 있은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정말 순결하고 아주 정결한 그런 신부의 모습으로 있을 것을 그것을 자기가 책임지는 그런 사도의 역할을 자기가 이렇게 맡아 있는 그런 그 모습들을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태는 어떤 상태죠? 완전한 결혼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약혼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언제 완전한 결혼 상태가 이루어지죠? 결혼식이 언제 이루어지죠? 주님이 재림하실 때 이루어지죠. 그죠? 지금은 그래서 이 약혼인 상태에서 이제 재림하실 그 결혼식 때까지, 그리고 첫날 밤 치룰 때까지 이 순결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그날을 생각하면서 이 정결한 처녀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 그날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이런 삶을 우리 남사교회 성도님들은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